이곳은 천안에 있는 빵 돌가마 마을이라는 곳입니다.
아, 건축 문화상 수상에서 이거 왔나 보다.
여기가 여러 개가 있네. 빵 돌가마, 자가 제분소, 쪄서 만든 빵, 진로탐색 체험관, 먹는 꽃 허브하우스, 마을 카페, 빵 장작 가마, 천안 팥 직접 끓임, 천안 쌀 케이크, 천안 팥을 직접 끓입니다. 국내 최초 뚜주르 빵 돌가마, 돌가마 축소 모형. 이렇게 해서 빵 구우면 맛있겠다. 고대로부터 빵이라 하면 돌가마에서 굽는 것이었습니다. 지금부터 5000년 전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 당시에 반죽을 뜨거운 돌 위에서 구운 것이 빵의 시작입니다. 쌀 케이크. 이게 뚜주르라는 회사에서 일종의 마을 형태로 제조 공장을 모아놓은 것 같죠? 아, 이게 쌀 케이크라고? 이게 케이크야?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하는.
오, 둘둘 말아. 오, 세상에.
그래서 잘라가지고 하는 건가?
어,
여기다 이제 코팅을 해가지고.
어. 진짜 특이하다. 헐.
야, 신기해. 이 액체를 넣고 저기 돌아가는 저기다가 <laughs> 조금씩 조금씩 바르는 것 같아.
어머, 어머, 어머. 와. 그러니까 이게 저기가 되네. 그 겹이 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어렵겠다, 저.
오, 진짜 어려운 거구나.
그냥 하나 뜩 만들어서 굽는 게 아니라 저 돌아가는 저기다가 롤러에다 액체를 묻히네.
어, 어. 롤러에다가 계속해서,
그래서 저 롤러가 점점 굵어지나 봐.
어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와, 이거 되게 힘들겠다. 다 구워서 나온 게 이거라는 거지.
어, 저기 이게 나오고, 이거를 저기에서 이렇게 커팅하는 거지. 와.
쪄서 만든 빵. 야, 쪄서 어떻게 빵을 만드냐? 꼬맹이들 데리고 오면 좋아하겠다. 빵 장작 가마. 아, 이게 빵 장작 가마야?
금일 휴무래.
<laughs> 생산은 오늘은 안 하는구나. 여기 밑에서 장작을 떼고 여기 위에서 빵을 굽는 그런 구조네요. 300도 참나무 장작의 열로 구워낸 정통 방식 그대로의 빵. 초콜릿. 초콜릿 제품도 직접 만드나 보네요. 뭘 먹어볼까?
정작 가마빵.
장작가마 빵 중에 먹어보자고? 장작 과자, 장작 치아바타, 호두 깜빠뉴, 밀가루, 미국산, 캐나다산, 호밀, 호두, 황제의 빵, 방아를 900번 찧어 장작가마로 구워낸 속은 쫄깃, 겉은 바삭, 빵 중에 황제. 이것은 오미자 사과 탄산수입니다. 빵하고 맛이 잘 어울릴지 기대가 크네요. 장작구이 과자?
응.
<laughs> 이게 약간
올 거의 이동구 씨의 빵변에 빵변이 너무 좋아하는 공갈빵.
내 스타일이야? 약간 이거 공갈 호떡?
완전 빵변 스타일입니다.
맛있어? 맛은 어때? 치아바타. 그거 잘라달라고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이 빵 일단 쫀득쫀득합니다.
구멍은 뭐 아주 많지는 않구만.
안에 되게 쫀득쫀득한데
맛있어?
이 속은 되게 촉촉하고 식감도 너무 좋고 발효 맛은 안 나지만
맛은? 발효 맛은 안 나지만 맛이 괜찮아? 봐봐.
촉감이 너무 좋아.
안에가 부드럽고 쫀득한 게 이 집 빵의 특징인가 봐.
쫀득쫀득. 이거 내가 좋아하는 그 빵이잖아. 이거 너무 괜찮다. 이게 막이 되게 되게 얇아. 이 하나의 결, 이런 결 있잖아. 너무너무 얇아가지고,
나름대로 노하우가 있겠지 뭐.
이거 먹을만 하네요.
먹을만해? 황제빵 900번 절구질을 해서 <laughs> 구웠다는.
아니, 촉촉한 네가 좋아하는 그런 거 아니야?
어.
안에 여러 겹으로 돼 있는 부드러운 여러 겹.
이거 페스트리 아닌데,
부드러워.
페스트리 아닌데도 이거 봐, 이 빵 봐봐. 이 결이 되게 살아있잖아.
황제빵이라잖아. 900번 절구지.
근데 이게 되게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,
나름 경쟁력 있는 빵이네.
음. 이거 봐, 이거 봐. 이렇게 얇게 이렇게. 이거 페스트리 같은 거 이렇게 된 거잖아.
그러니까 식빵인데 일종의 식빵이잖아 이게.
일종의 식빵인데, 이 결 봐, 이
그렇지. 이렇게 결이 많이 나야지. 여러 결이 나네.
결이 이렇게 나.
쭉쭉 찢어지는.
어.
네가 원하는 바로 그런 빵이네.
이거 너무 맛있다.
맛있어? 맛도 좋아?
식감이 너무 좋고 쫀득하고 부드러우니까 식빵에 좀 이렇게 뜯어서 먹거나 버터 발라 먹거나 뭐.
야, 음료수가 양이 너무 적다. 맛은 좋은데.
진짜로 되게 잘 쓰는 것 같아, 제작비를.
나름대로 노하우가 있겠지 뭐. 지정우 씨가 이거 이 동네로 온 게 아니라 이걸 보러 왔나 보다. 응?
진짜 건축가가 보러 올 만큼
건축가가 보러 올 만큼 건물도 잘 짓고 또 안에 시원하고 사방이 시야가 확 트였잖아. 빵도 맛이 괜찮고 약간 사장님이 식견이 있는 분 같아. 그냥 가족들하고 한번 천안 근처 오는 분들은 와서 구경도 하고 빵도 먹고 초콜릿도 좀 사가고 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.
둘러볼 만하네. 이제 여기 문화공간 같은 갤러리도 있고,
일종의 문화공간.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베이커리 카페의 개념을 뛰어넘은 거지 이제. 베이커리 카페는 건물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타운.
진짜 한 단계.
돌가마 식빵. 빵 돌가마 과자. 야, 만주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돌가마 만주? 빵 돌가마 브레드. 빵 돌가마에서 매일 구울 수 있는 수량이 한정되어 고객 한 분당 한 개만 판매합니다.